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니, 아니, 어머니 머리가 너무 예뻐요. 영웅. 예? 아니, 아, 근데 머리가 너무 예뻐요.
영웅아 사랑해.
어디, 어디 사신 거예요? 집에서 하시고 오시는 거예요?
예.
아, 지, 어, 그래요?
집에서부터 전철 타고 왔어요.
직접 하신, 아, 직접 사, 구매를 하셔갖고 하신 거예요?
아,
아, 대단하시다. 그럼 뭐, 아니, 뭐야, 창피, 어떤 분들은 막 창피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전철 타고 오셨다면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창피해서 못했어.
<laughs> 그봐.
오늘 영스타는 아줌마가
아, 그러니까 뭐 창피해서 보시고 이분은 마음이 진짜 대단한 거야. 아, 아니야. 영웅 씨만 보면 사람, 뭐 좋아하시니까 엄청, 엄청 좋아하니까 저런 거예요. 아, 남이 안 보이는 거야. 그죠? 와. 그리고 오늘 또 페이스 페인팅을 하는데 이거는 보통 뭐 젊은 세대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연세가 있으신데 괜찮, 어떻게 괜찮겠어요?
연세는 무슨 연세야?
아, 그러면 나이, 나이, 나이를 바꿉시다. 아, 그러면, 그럼, 그럼 누나들로 바꿔, 누나로.
동생들.
누나.
우리 오빠 보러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영웅 씨 오빠. 아, 그래. 야, 그렇게, 그렇게 바꿉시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어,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아, 다 좋지, 당연히. 그 뭐 다른 마음은 없어요? 막 설레지 하고, 설레지 않을까요?
어른, 어른 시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 어른 시대로? 아, 근데, 근데 이런 말 물어보기 그런데 아가씨 때는 아, 안 해봤을 거 아니야. 그죠?
남진
아, 지금도 그래.
얘는요, 밤새 잠을 못 잤대요. 한 영웅이 만날 생각.
아, 근데 또 오늘 또 한번 또 돈도 하는 거 아니야 또요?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하지.
어, 한 번도 못 자고 꼬박 새고 왔어요.
<laughs>
옛날에 남진 리사이트 보러 했는데 이렇게까지는 안 했지.
어, 예. 아.
남진은 그때는 이런 식이야.
이런 이렇게 안 했어.
음.
너무 지금 더 행복해.
음. 아, 그렇구나. 뭐, 막 집에 가면 또 막 사진도 붙여놓고, 뭐, 어떤 분을 보면은 집에 가면 사진도 붙였지, 그 다음에 탁자에 사진이 있지, 침대까지 그냥.
아니야, 그렇게는 안 해.
방에, 방에 가봐. 아주 도배를 해놨어. 영웅이 사진으로.
<laughs> 어, 여기 봐, 여기. 백에도 영웅 씨가 이거, 어? 모시고 다니지. 아, 어, 그 다행히 신발은 아니네. <laughs>
없어요. 색깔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신발 있어. 하얀 거 있는데 안 신고 왔어.
아. 어,
그게 아니라
파란색이. 아, 오늘도 또 페이스 페인팅을 하는데, 하여간 일단 잘 하시고, 또 혹시나 또 공연장에 들어가셔요?
예.
공연장 들어가면 또 영웅 씨가 빛이 나가지고 또 이렇게 보실 줄 알아요? 그죠?
또 이러고 들어가면 카메라 잡아.
아, 아, 잡힐 것 같아. 와, 역시, 오케이.
먼저 왔을 때 잡아줬어.
엄지척? <laughs> 어.
용감하게 이러고 왔는데 전철에 사람들 다 쳐다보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나는 영웅 아저씨 엄청 쫓아다니더라.
아. 저요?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아, 그래.
봤어요.
아니, 그렇게 하니까, 제가 고생하니까 좋은 작품이, 아니, 좋은 작품이 나오잖아요. 그죠? 아, 그렇게 열심히 안 하면 작품이 안 나와.
어제도 열심히 쫓아가더만 기침 막 해가면서.
예. 아.
어제 어제는 아줌마
지금은, 아, 지금은 이제 안 하니까 좋아. 안 하니까 이렇게 모여서, 모여서 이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고화질로 보내드릴게요.
젊은 얼굴에서 좋잖아.
아, 아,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고화질로 카메라를 해가지고 땡겨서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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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영스타 미디어는 구독과 좋아요 필수예요.
제가 좋아요 해줬어.
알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영웅을 위해서 고생한 사람은 다 해줘.
<laughs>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아이고, 우리 누님들 하여간. 예. 아, 근데 얼마나, 서, 아, 한 시간 넘게 서, 서서 계신 것 같은데? 와, 다리나, 다리는 안 아프세요?
우리는 원주서 왔어요.
아, 원주?
원주, 강원도 원주.
아니, 강, 강원도 원주. 음.
케이티엑스.
아, 그러니까 이항에 서, 있, 서 계시잖아요. 음.
우리는 강원 이드예요. 강원.
아, 그렇구나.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도 페이스 페인팅 잘 하시고요. 네. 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건해. 네.
임영웅 사랑해.
아, 자, 영웅 씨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임영웅 사랑해.
아, 사랑해, 그셔? <laughs>
의정부에서 오로라 누나가 왔어.
아, 의정부 노.
영웅아 사랑해. 임영웅 강원도도 좀 와줘. 강원도만 쏙 빼니. 강원도 이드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응원한지 알아? 강원도를 좀 와줘라. 부탁한다.
누구 언니가? 누구 언니가?
강원 이드. 강원 이드 방이에요, 우리가.
아, 히드바.
열심히 응원하는데 임영웅 강원도도 좀 와주세요.
아,
강원도를 잊지 마세요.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멋있는, 멋있는 뿅뿅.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강원도.
공연장 내부에서 화장실 등 이동하시더라도 티켓 확인이 필요하오니 티켓은 항상 소지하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장 내부로는 오하와 및 생수 외의 모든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사오니 가지고 계신 음식물은 로비에서 모두 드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연장 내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녹음, 생중계 등을 하실 수 없습니다. 적발 시 데이터 삭제와 함께 퇴장 조치가 이루어질 예정이오니 입장 유의하시어 공연 관람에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찍어, 찍어, 찍어.
공연장 내 중앙도로 화장실은 매우 혼잡하오니 공연장 맞은편 핸드볼 경기장과 이 다시 삼 게이트 앞에 마련된 간이 화장실을 모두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공연은 전 좌석 지정좌석으로 운영되며 개인 자리 외의 자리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아, 예? 누구시고요?
다른 방법을 관람에 지장을 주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라며 공연 관람에 지나친 방해가 될 경우 진흥위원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요? 아, 아이고. 예, 사진사가 됐어, 갑자기 이거. 사람인데. 그러니까 세 번 보면 안 되는데.
십일월 오일 일요일 공연의 시작 시간은 오후 여섯 시이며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맞아, 맞아. 감사해요. 아, 이번에 저기 이거, 이 앞에 주에 제가 한, 이거, 이걸 저 주셔가지고 집에 보관 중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는 영웅 덕질 중, 영웅 벤져스. 아, 너무 예뻐가지고 그 집에 이렇게 딱 걸어놨어요, 집에.
공연 관람을 분들께서는
그거 그때 제가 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아유, 보관해야죠.
잘 보관해 주세요.
아, 아, 그, 그러면 오늘도 또 영웅 씨 서울 콘서트 또 이번 주 서울 마지막 날이잖아요.
네. 네. 네.
어, 또 방도 소개해 주시고 영웅 씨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영웅님, 영웅님 덕분에 매일매일 힐링하고 매일매일 기운을 얻어가고 있는 저희 영웅벤져스입니다.
분들께서는 이 게이트 왼쪽 편에 있는 매표소를 이용해 주시고 티켓을 수령하실 때에는 미리 계약서와 신분증을 바랍니다.
영웅벤져스가 영웅님을 위해서 열심히 열응을, 열응하고 있고 낙원 미팅도 잘 하면서 예, 계속 계속 콘서트에서 뵙기를 꼭 바라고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일요일 여섯 시 공연의 입장 예정 시간은 네 시 삼십 분이며 시간은 공연장 내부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 양해해
영웅님, 우리 축구장에서 꼭 만나요. 사랑해요. 커네.
아, 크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 영웅 벤져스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일 번, 이 일 번, 이 삼 번 게이트에서 진행됩니다.
자, 예, 저희 영웅벤져스는 각종 응원은 기본이고, 이제 영웅님 다음 정규 앨범을 위해서 어, 뭐 이제 꾸준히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찐 팬들이 모여서 만든 이제 소소하게 즐기고 있는 그런 이제 카페입니다.
대기줄이 짧은 게이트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입장하실 때 티켓은 게이트에서 미리 꺼내주시고 일 인당 한 장씩 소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장 안쪽으로 입장하신 후 공연장 정면 바깥으로의 재입장은 불가능하며 공연장 내부에서 화장실 등 이동하실 때에도 티켓 확인이 필요하오니 티켓은 항상 소지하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검색을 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어, 또 주변에 한번 여쭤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임영웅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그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공연장 내부에는 외에 모든 음식물 반입에는 일정 유의하시어 공연 내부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말씀 잘하시네요. 아, 예, 어, I'm hero 함께해요. 안산 영웅시대네요. 어, 네.
공연장 내 진입로비 화장실이 매우 혼잡하오니 공연장 맞은편 핸드볼 경기장과 이 삼 게이트 앞에 마련된 방의 화장실을 미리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공연은 두 좌석 지상좌석으로 운영되며 공연 자리 외의 자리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아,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laughs> 네.
다른 관객의 관람에 지장을 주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라며 공연 관람에 지나친 방해가 될 경우 진흥위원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아이, 감, 네, 됐나요? 네. 네. 아, 안산 영웅시대 팬분님들 이렇게 사진 촬영해드렸습니다.
일요일 공연의 시작 시간은 오후 여섯 시이며 공연이 진행될 수 있사오니 공연 시작 십 분 전인 다섯 시 오십 분까지 입장하셔서
아, 네, 감사합니다. 도 멋있고. 뭐라, 뭐라고 써놓은 거예요? 별 중의 별. 임영웅 손 한번 잡아보는 게 소원이야. 와, 아, 소원이에요. 오늘 또 영웅 씨 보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영웅 씨가 보고 계시는지도 몰라요. 그럼요. 생방, 라이브, 라이브. 그 다음에 뒤에도 한번 봐주세요. 뒤가 너무 뭐 예뻐요. 와. 자, 아, 오늘 또 한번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또, 어, 또 뚫어져라 공연 중에 또 보시는 거 아니에요? 찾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게, 이거 많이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laughs> 그, 네. 아니, 공연장에서 많이 흔들어 달라고요. 그럼, 그러면 또 영웅 씨가 볼지 몰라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네. 아, 감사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세계가 미치도록 임영웅. 날자, 이제 시작이다. 어, 네, 임영웅. <laughs> 아, 예쁘네요. 아, 어디서 오셨어요? 어? 아, 수원. 아, 경기도 수원. 아, 감사해요. 이렇게 또 나눔을 받았습니다. 선물 받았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임영웅. 와. 아, 사, 촬영해도 돼요? 촬영해도 돼요?
네?
촬영해도 돼요?
예, 예.
아, 아, 아.
아, 여러 장 가셨다는데? 아,
아, 지금 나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포토.
영웅이 좋아하시면 가세요?
와.
친구들? 친구들 가요.
이렇게 사진.
영웅이, 영웅이, 영웅이 좋아하세요? 영웅이? 영웅이 좋아하시는 분?
아, 남자 히어로. 아,
영웅이 좋아하시는 분?
남자 영웅시대. 네. 어, 순식간에 독이 남, 동남이다. 아, 와우.
잠깐만요, 잠깐만.
아, 이렇게, 이렇게 인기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수가.
다다다다. 다다다다. 와, 와, 나 마지막이야.
야, 우와, 순식간에, 우와, 우와, 인기가, 뭐야, 이거, 이거는 또, 이거는 또 다르잖아, 또.
순식간에. 영웅이 좋아하시면?
<laughs> 하나, 둘,
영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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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이.
아, 우와, 인기가, 우와, 우와, 너무 대단해요.
그런 게 없지. 반칙이야, 반칙이야.
우와, 사진, 사진. 우와, 너무 <laughs> 대단해요.
다쳐요, 다쳐.
아, 이야, 뭐야, 순식간에 다 나가.
다치면 안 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우와, <laughs>
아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야, 인기가 너무, 이야, 우와, 인기가 너무 많은데요.
아, 이거 와, 너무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아, 아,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네?
아니, 이렇게 사진을 나눠주시는데, 어, 찐팬이신 것 같은데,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니, 아니, <laughs> 아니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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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카드 만들어서 그냥, 아, 전혀 없어요.
예, 무슨 다른 뜻이, 뜻이 있나요?
그냥 나눠드리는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 이제 끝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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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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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우와, 너무 인기가. <laughs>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인기가, 어, 대단합니다. 어, 순식간에. 와, 이게 벌써 저도 두 장을 얻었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어디서 있어요? 여기는, 어, 어디 히어로인가요? 인천. 아, 인천. 그래도 인천도 가까우면서 멀잖아, 그가. 그래요. 어떻게 버스 타고 오셨나요? 아니면 전철 타고 오셨나요? 아, 전철이 제일 편하긴 해요. 음, 그래요. 아, 어떻게, 그리고 티켓이 당첨이 되셨네요, 어떻게?
네, 딸이 해줬어요.
<laughs> 대부분 다 보면 자식분들이 해주시더라고. 아, 그리고 어떻게 잘 하셔가지고 저, 어, 공연을 들어가게 되셨는데, 하여간 축하드리고요. 아, 또, <laughs> 영웅 씨한테 한 말, 영웅 씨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꿈에서라도 봤으면 좋겠어요.
한 번만 안아주세요.
<laughs> 제가,
터치 좀 해주세요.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다 그래요.
꿈에서라도 봤으면 좋겠어요.
아, 뭐 집에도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영웅 씨 뭐 사진부터 시작해가지고 침대까지 또 혹시 깔아놓은 거 아니에요, 영웅 씨?
집에다가 딱 해놨어요.
그래요? 아, 맞아요.
꿈에 보고 싶은데 안 나와요.
아, 그래요? 아, 영웅 사랑을 많이 해 나오죠. <laughs> 아, 그러니까 아까 그분도 뭐 색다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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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머리도 하고, 하고 오셨더라고. 그래서 영웅 씨를 한번 꼭 봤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이더라고. 하여간 또 언젠가는 또 바람이니까 혹시나 볼 줄 알아요?
언제나 모르겠어요.
혹시 앞에 앉아가지고 영웅 씨가 쑥 지나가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그냥, 그죠? 아, 그게 로또가 당첨되면, 음, 그러니까. 혹시 영웅 씨가 보고 계실지 모르니까, 어, 여기, 여기, 생방이니까.
영훈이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늘 콘서트 하시잖아요. 고생하시잖아. 보통, 보통 두 시간에서 반, 두 시간에서 세 시간 하는데, 예, 수고하신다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영웅님, 오늘도 멋지게 콘서트 마무리해주세요. 네.
그래, 가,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영스타, 아, 영스타.
아, 네. 반갑, 아시죠? 네, 아유.
예, 예.
예. 네, 찍으세요.
같이 찍어. 이리 와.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예, 글씨가 뭐라고 써요? 뭐가 써놓은 거예요, 글씨가?
예.
뭐, 글씨, 앞에, 앞에, 앞에가 뭐예요, 앞에?
앞에?
예, 뭐라고 써놓은 거예요, 이게?
또 Do, Do or Die, 요번에 신곡 나온 거.
아, 아, 글씨, 여기 막, 아, 이렇게 써놓으시고, 아, 대박 기원.
Do or Die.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먼저 본죽 행사에서 제가 상품 받았어요.
아, 예. 잠깐만, 잠깐, 잠 어떤 거, 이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장갑 받았어요.
어, 임영웅 사랑해.
예. 예.
따뜻한 장갑이 온 세상을 따뜻하게 감싸요.
예.
아, 아, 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네, 그러시구나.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어머님은 또 어디서 있어요?
저 구파발이야.
구파발 서울시네. 가깝네, 그래서.
예, 예.
<laughs> 아니, 영웅 씨가 어디가 제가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영웅 씨는 보기만 해도 가슴이 떨려. 일단은 이유 없이.
아, 이유 없이 두근두근 하시고요.
이 두근두근하고, 뭘, 그건 신이, 신이가, 인간이 아닌 것 같아.
아, 왜 그럴까요?
신이 아니면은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
어, 그런가요? 와, 뭐, 저, 그게 꼭 연, 그러면 꼭 연애한다는 그 근데 연애 때 그런, 그런 형,
예. 막 설레고 두근거리고 그거하고 또 틀리는데 하여간에 막 보기만 해도 뭐 애틋하기도 하고 막 고맙기도 하고 막 그 여러 가지 감정이 막 있으면서 눈물이 나고 막 그런다니까.
어, 어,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 그 정도예요?
어, 어저께 오늘 온다고 그래갖고요. 잠이 안 오더라고요. 잠이.
그래요?
도대체가.
<laughs> 아, 진짜, 저는 그런 거 진짜 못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그냥, 아예, 어,
예, 제가 칠십오 세인데 이게 그 저는 전에 음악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우리 딸이 막 나오나 막 이런 콘서트표 끊어주거든요.
음, 네, 네.
돈이 아깝다고 현찰로 달라고 그랬어. 근데
<laughs> 영웅 씨 이렇게 가르쳤다고.
만나고부터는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음,
열 번을 절을 하고.
아, 소, 다른 데서 아무 필요 없다, 이제.
예.
<laughs> 소원을 이뤘다.
예, 생일 잔치 안 해줘도 돼.
아, 야, 근데 어떻게 티켓이 당첨되셨네, 진짜.
이것만 끊어주면 돼. 예, 예.
와,
그 대구는 또 우리 손녀딸이 데리고 가요. 요번에.
와, 아니, 그거 대단한 건데 어떻게 손녀딸이, 손이 엄청 빠르신 것 같아. 그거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사일도 같이 가고 가족이 전부 가요, 대구는 또.
와, 효, 효자, 효녀, 그 다음에 뭐 사이가 완전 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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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사이 다 잘 두셨고, 음,
예, 예. 저기 자가용으로 대구까지 같이 가자고 약속을 다 해놨어요, 지금.
우와, 짱, 짱, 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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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야, 네.
시간 다 비워놓을 테니까 혼자 가시지 말라고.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여기 혹시나 영웅 씨가 보고 계시, 있을지도 몰라요.
예. 예, 예.
영웅 씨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 너무 지금 잘하고 너무 지금 뭐 진짜 들, 세상이 들썩거린다고 그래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세계적인 스타, 월드스타.
예. 그러니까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 맞아요.
그, 그 생각만 있어. 예, 예.
이 어머님도 이렇게 계신데, 보고 계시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막 무슨 일만 있다 그러면은 막 북한산이 우리 집 근처인데 거기 가서 돌이라도 던지면서 성황당에 빌고 싶다니까. 잘 되게 해달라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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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어머니 진짜 찐팬이시다. 아, 감동이에요, 감동. 이야, 감동이시고. 하여간 늘 건- 이렇게 그, 앞으로도 늘 건강하시고, 또 임영웅 씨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야 또 응원, 영웅 씨가 늘 발전하는 게, 발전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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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죽을 때까지 변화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예, 예.
그러시구나. 그러면 영웅 씨를 언제부터 좋- 좋아하게 됐나요?
네, 아침마당에 저는 음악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우연히 그날 시간이 있었어요.
아, 음.
그래갖고 아침에 보는데 전국 노래자랑에서 일수일수 일룰로 부르던데 어, 이게 뭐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예, 맞아요. 그때 했어요.
이게 뭐지?
아, 천상의 목소리.
이게 뭐지?
<laughs>
그 다음부터 막 찾아다녔어 제가. 그래갖고 뭐 연신내 그 임영웅이 온다 그러면 막 쫓아가고 의정부도 쫓아가고 막 이랬었어요.
아, 이야, 대단하시네.
그때부터.
우리 어머니.
예, 예.
아이가, 우리 어머니 꼭 한번 영웅 씨가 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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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간 이렇게 건강하시고 앞으로도요.
괜찮아요. 보기만 해도 괜찮아요. 예, 예.
하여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터뷰까지 응해주시고. 어머니, 사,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네, 그네.
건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어머니 찐팬이십니다. 아, 우주인이 나타났다. 우주인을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아, 새로운 우주인. 아, 우주인. 어떻게 우주인? 우, 우주인, 우주, 우주선 타고 오셨어요? 아, 오늘은 몇 시간 걸렸어요?
오늘 시간밖에 안
두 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아, 영스타 미디어 기자입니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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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주고 갔다고 펜이. 아, 펜이. 아, 그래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아니, 너무 멋지고. 그래서, 맞아요. 아, 누가 아무도 할 수 없는 이렇게 캐릭터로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도 좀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아, 예?
영스타 잘 보고 있다고 꼭 전해주래요.
우주, 우주. 예, 예. 아, 네. 오늘은 또 무엇을 이렇게 등신대, 약간 미니 등신대까지 갖고 오셨네요?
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오늘도 또 응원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영웅님 화이팅인데 우리 쌍둥이 꼭 좀 불러주세요. 편지 읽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늘늘.
아, 예, 감사합니다. 또.
편지, 편지.
<laughs> 오늘도 보여줄 건 없어요?
보여줄 거 있어. 아까 있잖아.
와, 아니, 여기, 구, 아, 국화꽃인가요?
아, 이게 아까 어떤 모르겠어요. 그
아, 예쁘다, 이것도. 와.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뭐요? 저도 아까 사진, 저도 포토타임 얻었어요?
영스타에서 맨날 찍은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이거 예전에
와, 아, 예전에 했던, 아, 아, 그래요.
저희 쌍둥이. 쌍둥이세요? 네.
<laughs>
영웅이 좋아해서 한날 한시에 다시 태어났고
아,
아홉 살 차이 나는 쌍둥이.
아, 진짜 예뻐요. 이거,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들어가신 거예요?
네.
와, 올코너 아닌가요? 또 올코너 하신 거 아니야, 또?
<laughs>
하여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세요.
영웅이를 한날 한시에 만나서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늘 쌍둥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또 토요일 날, 또 일요일 날, 오늘 서울 콘서트 또 마지막이잖아요.
네.
또 영웅 씨도 피곤하실 텐데, 힘내라고 또 영웅 씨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영웅님, 우리가 이렇게 응원하니까 힘내세요.
어때?
괜찮아요. 떨어지시.
<laughs>
제가요, 그 편지에도 썼는데,
어, 나의 묘비명에 웅이만 바라보다 죽다 이렇게.
뭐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웅이 힘내세요. 여섯 번 동안 공연하느라고 엄청 많이 힘들었는데 우리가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또 공연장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 여기 엄청 많잖아요. 깔려있는 사람들이. <laughs> 그분들도 많이 많이 응원하니까 늘 건강하고 힘내세요. 사랑해요.
아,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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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임영웅 화이팅!
큰, 큰해.
목소리 향상 권해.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 인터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우주선, 우주선. 우주선은 몇 시에 뜨나요? 오늘 끝나고, 끝나고 뜨나요? 오늘 몇 시에, 몇 시에 우주선 뜨나요?
아, 우주선 타고 이제 다음 대구로 이제 이동해야지.
어,
다음에, 다음에 이제 대전, 대구 갈 거예요.
어, 대구로, 대구로 비행.
대구도 가야 되고 부산도 가야 되고 대전.
네, 그, 네.
대구 두 번, 부산 두 번.
어.
대전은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그때 또 찾아뵐게요. 또 만나볼게요. 우, 이렇게 우주복 또 오시면, 우주, 우주선 타고 오면 제가 절차게 날라서 찾아뵐게요.
아, 이제 그때, 그때는 컨셉이 달라요.
그, 그때, 그때는 또 바뀌어요?
로고에 조금 바뀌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고마워.
미리 공개 안 할게요.
네, 고마워요.
같이 찍어도 되죠? 올려드릴게요.
왜요? 저를 찍어요? 아, 저를 찍어요? 아, 지금, 예? 어디를 찍어요? 이거, 이거.
영스타 미디어 유명한 유튜버님이세요.
네. 찍어요? 찍어요? 네, 찍어요? 하여간 늘 건강하시고요. 네, 또 그때 뵙겠습니다. <laughs>